아, 여러분들 그 콘프로스트 있잖아. 불닭볶음면이랑 먹어봐요. 진짜 대박 맛있어. 예. 야, 근데 진짜 그 불닭볶음면에 여러분들 콘프라이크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그 우유 넣어서 먹는 게 아니라 그 콘프라이크 건더기 있죠. 그거를 불닭볶음면 만든 다음에 그걸 좀 부어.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어. 진짜 약간 달달하면서 바삭감도 있고 이게 그 과자가 좀 눅눅해져요. 네. 매콤함이 섞이면 살짝 그렇게 돼요. 예. 아, 진짜 여러분들 먹어보고 후기 써봐요. 진짜. 잠깐만. 그러면 제 방송국이나 악어님 팬카페에 그 써주세요. 예, 제가 확인할게 진짜. 불닭볶음면 끓여서 조금 먹어요. 한 반 정도 먹고 그 콘프라이크를 좀 부은 다음에 그 다음 치즈까지 넣어. 치즈까지 넣고 그 다음 데펴요. 그럼 치즈가 녹지. 그때 먹으면 그냥 대박이에요, 여러분들. 차라리 밥 볶아 먹을래. 아니야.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다니까. 아, 진짜 맛있다니까. 와, 이분들 모르네. 불닭볶음면. 여러분들 그 진짜 제일 맛있는 거 있죠. 그 삼겹살 집에 있나요, 여러분들? 그러니까 삼겹살을 불닭볶음면이랑 같이 싸먹는 거야. 이게 고쌈 불닭. 제가 개발한 거예요. 이게 진짜 대박. 이게 뭐냐면 불닭볶음면 만들고 삼겹살을 구워. 그러니까 그걸 삼겹살 딱 얹은 다음에 딱 돌돌 말아 다 먹으면 진짜 여러분 이렇게 끝난다니까 진짜. 밥 아는 사람도 몇몇 있네. 고쌈 불닭. 케찹 5하고 마요네즈 5. 그걸 섞어. 젓가락으로 섞은 다음에 대박이지. 아니 여러분들 그것도 맛있어. 그러니까 그 가나 초콜릿 있죠. 그 두 개를 중탕시킨 다음에 불닭볶음면에 넣어 먹어봐. 엄마가 먹는 거 갖고 장난치지 말래요. <laughs> 아, 진짜 맛있다니까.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지옥 간다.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. 저 그렇게 먹어요. 할머니가 A 놈의 쉥킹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천불 받는데. 아, 근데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.